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심층분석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추석 연휴를 즐기고 계실 텐데 즐기시면서 주변 친척분들하고 야, 중국하고 대만하고 전쟁한다고 하던데 또 중국하고 대만하고 전쟁하면 미군이 참전하고 또 그러면 북한이 참전하고 그러면 우리 한반도가 또 전쟁의 도화선에 될 텐데 뭐 이런 이야기 있죠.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하실 수 있게 제가 관련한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공 멸망의 방아쇠입니다. 시진핑 그래도 대만을 칠까? 라는 주제로 보겠는데요. 자, 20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칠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이 아주 많죠. 왜 2027년이냐? 그리고 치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것들을 제가 조목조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국의 싱크탱크에서 러시아가 중국의 대만 침공 준비를 돕고 있다라는 경고를 내놨어요. 자, 25년 9월 27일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 루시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디펜스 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러시아는 중국이 유사시에 대만을 침공하는 것을 돕기 위한 장비와 기술을 제공하고 있다. 러시아가 제공하는 장비는 고공낙하 시스템과 상륙 돌격 차량, 이와 관련된 제반 기술들이다. 자, 러시아는 공수군이 아주 발달해 있죠. 과거 자치공화국들을 진압하기 위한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뭐 그래서 공수군이 아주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이 공수 낙하 장갑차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상륙 돌격 장갑차 이런 것들 해서 그런 기술들을 지금 러시아가 지원하고 있다라는 보도를 했는데요. 이건 이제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의 보고서예요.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중국이 대만을 칠 준비를 확실하게 하고 있고, 그걸 같은 불량 국가 카르텔이죠. 러시아가 돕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가 경고했던 2027년 양안 전쟁 위기. 자, 점점 드리우는 전운이죠. 자, 25년 9월 29일 호주 ABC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DIA, 그러니까 미국 국방정보국이죠. 국방정보국이 아마 흘린 것 같은데, 중국이 위장 상업용 페리 선단을 급격하게 증강하고 있다. 2022년에 30여 척의 상업 페리가 상륙훈련에 동원됐는데 중국은 26년 말까지 70척 이상을 건조할 예정이다. 그래서 대형 페리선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상륙 돌격 장갑차, 전차, 장갑차 이런 것들 집어넣어서 페리니까 장비를 싣고 갈 수 있죠. 그런데 대형이에요. 대형이라는 것은 많이 싣죠. 그리고 여객선이니까 병력도 많이 타겠죠. 그걸 이제 돌격 상륙하고 나서 행정 상륙 용도로 쓰기 위해서 지금 70척의 대형 페리를 상업용 페리처럼 보이는, 그래서 대만 해협에서 공격에 들어갈 때 이거 때려야 돼 말아야 돼 걱정해서 민간인 선박이면 때리면 안 되죠. 그렇게 헷갈리게 만들기 위해서 상업용 페리로 위장한 이런 대형 페리선을 70척 이상을 건조할 예정이다. 언제까지? 26년 말까지. 왜? 27년에 대만을 공격해야 하니까 이 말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그때 공군의 공중기동 수송사령관, 그러니까 공군이 미군이 해외 가서 전쟁하면 보급을 해줘야 되죠. 그거 담당하는 수송사령관 등등 해서 또 합참의장 여러 명, 이제 이렇게 해서 27년에 전쟁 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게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그런데 지금도 사실은 대만군이 워낙 약하고 중국군은 워낙 거대하고 세죠. 그래서 지금 전력 차이로도 충분히 정복이 가능할 텐데 왜 중국은 아직 머뭇거리고 하필 27년이냐, 이제 이건 거죠. 일단 머뭇거리는 이유는 뭐냐? 자, 이게 중국군 장군들인데 이 중국군 장군들 어마어마하게 부패해 있죠. 이 엄청나게 부패해 있는 중국 장군들이 자기네들이 부패로 모은 그 돈들을 미국이나 유럽에 갖다 놓고 거기에 은닉해 놓고 있죠. 그리고 일부는 거기에 또 세컨드에서 나온 자식들 이런 것까지 미국과 유럽에 갖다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에 전쟁이 발생하면 제재를 받게 되겠죠. 제재받아서 다 뺏기겠죠. 왜? 그걸 지금 러시아가 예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러시아가 미국과 유럽에 3천억 달러의 이런 돈이 나가 있었는데 그게 다 동결돼 버렸지 않습니까? 그 이제 다 뺏어서 처음에 이자만 우크라이나 줬더니 이제는 원금까지도 다 그냥 우크라이나 주는 거죠. 그래서 국가 돈이 그런 식으로 뺏기는 것은 이 군인들 입장에서 뭐 그러거나 말거나인데 자기 돈 뺏기는 것은 용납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전쟁을 하게 되면 자기 돈이 그렇게 열심히 긁어 모아서 만든 재산들, 해외에 있는 재산들, 숨겨놓은 재산들 다 뺏기게 되잖아. 동결되게 되잖아. 그러면 전쟁 안 해야지. 자, 이런 거 1번. 두 번째는 중국군이 감사를 해봤어요. 감사를 해봤더니 기가 막힌 겁니다. 뚱펑5 같은 이 ICBM의 액체 연료입니다. 사일로에서 발사하는 액체 연료, ICBM. 이 ICBM의 그 액체 연료가 보니까 물인 겁니다. 연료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물 들어가면 됩니까? 과거 방송 출연 저하고 같이 북한 관련해서 아주 활발하게 했던 강명도 교수 아시죠? 그분이 그랬어요. 그분이 그때 보위부 중령 출신이었죠. 중좌.
그분이 하신 말씀이 당시 북한에 미국이 그때 북폭한다고 할 때 김영삼 정부가 말렸는데 그러지 않고 했으면 그냥 와르르 다 무너졌다 이거죠. 왜 다 무너졌냐? 부패했으니까, 먹고 살 게 없으니까 군인들이 뭐 너도 나도 그냥 다 빼돌리기 시작해서 이 감사 나가 보면, 군단에서 감사 나가 보면 탱크가 있고 장갑차가 있고 한데 그것 연료통 뚜껑 열어보면 기름 들어있다 이거죠. 그런데 그 기름은 사실은 윗부분만 기름이고, 왜 기름이 물보다 가벼우니까 뜨죠. 밑에는 다 물이더라. 그런데 그것도 눈 감아주는 대가로 또 돈 받아먹고, 자, 이렇게 해서 당시 한미연합군이 쳤으면 이 전영군단 뭐 또는 이 기계화 부대 다 그냥 우르르 다 무너졌다. 왜? 물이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중국도 그렇다. 부패해 있으니까. 그래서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전략무기 또는 지상장비, 재래식 장비 이런 거 믿을 수가 없다. 워낙 부패가 만연해 있어서 이런 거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런 중국산 무기들의 신뢰성이 아직 전쟁을 안 해보니까 모르죠. 겁나죠. 이게 진짜 제대로 전쟁을 할 수 있는 건지, 군함은 진짜 못 떨어지게 만들어놨는데 이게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는지. 우크라이나 전쟁 보니까 러시아 무기들 형편없이 깨지고 하는 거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우리도 그렇게 된 거 아닌가 걱정도 되고, 왜냐, 상대는 또 미국이 개입한다고 하니까. 미국은 이 항모, 군함 이런 것들 수십 년째 쏘고 있지만 그 수십 년째 실전을 통해서 검증됐죠. 그리고 그 장병들의 교리, 전투교리 모든 것이 실전을 통해서 다져진 거죠. 그리고 무기들의 성능은 검증이 되었죠. 이러니까 야, 저 미국하고 싸우기에 과연 우리께 싸울 수 있는 실력이 나오나, 이제 이런 걱정해서 세 가지 걱정 등으로 지금 머뭇거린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2027년 지나면 그러면 기회 없다라는 예상입니다. 그래서 27년이라는 건데 침공 최적기가 될 27년. 왜냐? 일단 시진핑이 뭐 이번 10월에 사중전회를 해서 권력이 유지가 된다면 2027년에 다시 그때 10월에 사연임을 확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연임 확정하기 전까지 뭔가 실적을 보여야 되죠. 미국과 지금 앞으로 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경제 실정에 대해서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대만을 쳐서 대만을 통일했다, 중국을 완전히 통일했다 라는 실적을 보여주고 싶은 시진핑의 정치적 입장.
두 번째는 북한이 이거 최해남인데 북한이 지금 뭐 동시다발적으로 군함들 짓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27년이 되면 북한도 어느 정도 현대화된다. 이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미국이 아직 준비가 미흡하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굉장히 많은 무기를 지원해주고, 그리고 이 중국과의 대형 전쟁을 대비해서 마구마구 지금 무기들을 찍어내고 있는데 그게 28년, 29년 이런 데 가면 미국의 이 막강한 생산력으로 인해서 무기가 재고가 많아진다. 그래서 미국의 무기 재고가 많아지기 전에 해야 된다. 그게 이제 27년 이전. 그리고 이제 대만 입장은 이 사람은 젊은 장교죠. 이 사람은 지금 죽고 없습니다. 이 사람이 기갑부대, 과거 2020년대 초반에 기갑부대 초급 장교였는데 이 사람이 자살했어요. 왜냐? 비관해서. 왜 비관했냐면 자기 어머니가 나중에 폭로를 했는데 탱크에 부품이 없으면 부대에서 이렇게 조달받아야 되는데, 군수 파트에 조달받아야 되는데 조달받을 수가 없어서 민간에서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자기 돈으로, 자기 월급으로 징계 안 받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하다가 하다가 도저히 이제 버틸 수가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그럴 정도로 대만군도 부패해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딸기군, 총도 한번 안 쏴본 군인들, 그리고 제대하는 군인들, 그런 군대 가지고 무슨 전쟁이 되냐 하는 딸기군. 그리고 2028년 1월에 대만의 총통 선거가 또 있어요. 이제 라이칭더가 들어와서 대만군 개혁하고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단 또 뭐 선거해야 되니까 28년 1월에 선거합니다. 28년 1월에 선거하면 27년은 레임덕이겠죠. 또 특히나 27년 후반부 들어가면 완전히 그냥 뭐 정치적 혼란 상태에 들어가겠죠. 중국은 공작을 해서 이 라이칭더 민진당 떨어뜨리기 위해서 국민당 지원하고 전쟁이냐 평화냐. 지금 이재명이나 누가 하는 말처럼 가장 나쁜 평화가 가장 좋은 전쟁보다 더 낫지 않냐. 전쟁하면 되냐, 우리 다 죽는다. 이제 이런 분위기 막 조장할 것이고, 그러니까 총통 선거를 앞둬서 대만이 아주 혼란스러울 것이다. 그래서 27년이다 이겁니다. 타당성 있죠. 자, 그래서 상륙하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 일단 중국군이 어느 정도 전력을 보존한 상태에서 상륙만 하면 끝이죠. 그리고 이제 이 대만 해협이 150km 정도 이상 되는데 이걸 계속 후속 증원부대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대만 해협의 제해권만 잡아버리면 끝이죠. 끝이죠. 끝. 그래서 이걸 이제 하기 위해서 중국은 미그 19 같은 구형 전투기 다 퇴역한 거 J6죠. 이걸 다시 복원해서 무인기로, 무인 자폭기로 한 4,000대 정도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거 띄우고 또 드론 해서 대만의 해안에 있는 지대함 미사일 사이트 이런 거 막 공격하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초반에. 그리고 다연장 로켓, 미사일 이런 거 쏴서 공군기지 그리고 대만의 지대함 미사일 이런 거 계속 공격을 할 겁니다. 대만군은 뭐 토장급, 광화급 이런 소형 군함들 가지고 이 대만 해협에서 막아내려고 열심히 노력하겠죠. 자, 이렇게 이것만 보면 야, 이거 뭐 상대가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산샤댐입니다. 그래서 대만은 우리가 죽을 판이 되면 니들도 죽어. 이게 이제 억제력 아니겠습니까? 마치 핵처럼 우리가 나라 망할 때쯤 되면 핵을 터뜨려서 니들도 망하게 할 거야. 이게 이제 핵 억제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만은 핵은 없지만 핵보다 더 무서운 인명피해를 강요할 거야. 그게 바로 산샤댐 폭파. 그래서 이 양쯔강, 그러니까 장강이죠, 장강. 장강 상류에 있는 산샤댐. 이걸 폭파시키는 작업을 준비를 대만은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칭텐이라고 하는 대만의 미사일, 사거리 한 2000km, 그리고 속도는 마하 2에서 마하 3, 초음속 순항미사일, 그리고 칭텐2, 이거 이제 사거리 2000km 이상의 극초음속, 극초음속이라는 것은 마하 5 이상이죠. 그런 것들 지금 몇 발을 어디에 배치했는지 아무도 몰라요. 뭐 간첩을 통해서 중국은 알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반에 공개된 바는 없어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건 알려져 있고, 대만이 심각한 어떤 그 안보 위기에 봉착하면 산샤댐을 공격한다라는 잣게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2020년 7월에 중국 SNS에 유포된 산샤댐 붕괴 시나리오 영상을 쭉 보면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한 거 요거 한번 보시면요. 양쯔강 물길을 따라 위치한 직급 도시들의 피해만 상정하고, 그러니까 큰 도시들의 피해만 상정하고 작은 뭐 마을 이런 거는 뭐 계산도 잘 안 되니까 홍수기가 아닌 갈수기, 그러니까 이 우기가 아닌 건기, 건기에는 이 댐의 물이 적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댐에 가해지는 압력이 좀 적겠죠. 그리고 댐이 파괴됐을 때 내려꽂는 물의 양도 좀 적겠죠. 그런 갈수기를 시기에가 되면 이 양쯔강으로 내려오면 이제 대형 호수들 많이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동정호, 파양호, 뭐 이런 큰 호수들, 뭐 바다만큼 넓은 호수들 많이 있죠. 그것들이 이제 수심이 쭉 내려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또 물이 쫙 내려오면 물을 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큰 욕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를 가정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도 인명피해가 7,185만 4,400만 명이 죽더라. 7,185만 명이 죽는다. 그리고 6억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한다. 아니, 핵폭탄 터뜨려서 7천만 명이 죽을 수 있습니까? 그 정도는 안 되죠. 그런데 산샤댐은 그렇게 되더라 라는 시뮬레이션, 중국이 만든 시뮬레이션 영상이에요. 그런데 과연 이런 거 칭텐 어느 정도 위력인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런 순항미사일 날려서 이렇게 거대한 댐을 무너뜨릴 수가 있나? 라는 의혹은 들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여기에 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물의 수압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산샤댐으로 인해서 여기에 물이 담기면서 당연히 이 지역의 무게가 무거워지겠죠. 물이 어마어마하게 없어야 될 물이 갑자기 생겨버렸으니까 호수처럼 큰 호수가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구의 자전축이 뒤틀어졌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올 정도로 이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 물의 그 압력이 이 댐에 가해진 압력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사일 몇 발 맞으면 크랙이 가고 금이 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워낙 강력한 압력이 밀고 있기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그냥 무너진다 이겁니다. 그래서 터지는 순간 뭐 1시간 내에 있는 그 도시들, 큰 도시들, 뭐 중국은 뭐 인구 몇백만 뭐 도시에 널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도시들이 순식간에 4m 정도 잠겨버린다. 4m면 1층은 다 잠기는 거죠. 그리고 2층까지도 다 잠기는 거죠. 이제 3층 정도는 괜찮고. 그런데 괜찮겠습니까? 중국은 부실공사에서 자빠지겠죠. 건물들이. 다 죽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7,185만 명이 죽는 것이고 6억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그 영상의, 자, 보시겠는데요. 지금 물이 쫙 내려갑니다. 쫙 내려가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지금 저 회색이 다 큰 도시들 아니겠습니까? 저 도시를 덮어버려요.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우한까지 내려가요. 우한이 얼마나 큰 도시입니까? 그 정도로 많은 물이 내려간다. 그래서 이 산샤댐 때문에 중국이 조금 겁을 내고 있다라는 거고, 자, 그게 아니더라도 자, 미군이 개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23년 1월 9일 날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CSIS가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24차례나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그것도 미국이 불리한 상태를 가정해서, 왜? 최악의 상태를 가정해서 해야 되니까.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24차례의 워게임 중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대만 해군은 전멸하고, 뭐 당연한 거죠. 대만 해군은 완전 전멸하고, 미 해군은 두 척의 항모와 10척에서 20척의 대형 전투함 손실을 입었다. 사실은 이게 뭐 굉장히 경미한 거죠. 중국 하나 무너뜨리는데 항모 두 척, 아마 뭐 조지 워싱턴 그리고 증원온 항모 두 척이 무력화되죠. 뭐 침몰하든지 아니면 무력화돼 대파되든지. 그리고 이제 10척에서 20척 정도의 구축함들, 이지스함들이 손실을 입었다. 그게 손실이라고 하는 건 침몰이 할 수도 있고 또 무력화될 수도 있고. 그러나 중국 해군은 괴멸되고, 괴멸됐다고 하는 것은 제해권을 상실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중국군은 1만 명의 전사자 그리고 수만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다. 제해권을 상실하면 후속 군수지원을 못하죠. 상륙을 했다 하더라도 고립돼 버리죠. 그러니까 중국은 대만을 점령할 수 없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리고 산샤댐 두들겨 맞아서 7145만 명이 죽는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덩샤오핑의 유훈을 무시한 시진핑, 그의 도박은 성공할까? 사연임을 위해서 대만을 공격할 텐데 성공할 수 없다라는 연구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1992년 1월에 덩샤오핑이 남순 강화 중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정권 넘겨주는 차원에서 앞으로 최소 100년은 절대 미국에게 도전하지 마라 라고 했는데, 지금 시진핑이 92년 1월에서 딱 30년 후에 시진핑이 권력을 잡았죠. 그리고는 즉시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미국에. 그리고는 이제 12년 지나서 지금 미국이 본격적으로 중국을 제거하는 작업에 들어갔죠. 물론 그 이전에 트럼프 1기 시대부터 인도 태평양 정책, 그전에는 그냥 태평양, 태평양 이랬는데 트럼프 1기 때부터 인도 태평양 정책, 그래서 중국을 압박하는 정책을 하다가 바이든 들어와서 좀 느슨해졌다가 다시 트럼프 들어와서 완전히 그냥 중국을 내려앉히는 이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자, 중국은 27년 이전에 대만을 공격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그러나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라는 결과를 알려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